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미국 뉴욕에서 역대급으로 흥행에 성공한 행사가 하나 있었어요. 세계 경제의 중심인 뉴욕 한복판에 무려 오천 명이 넘는 NFT 열성 팬들이 참여한 세계 최대의 NFT 컨퍼런스가 열렸거든요. 그 자리에는 창작자, 투자자, 유명 셀럽 등 아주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엔에프티의 현재 그리고 미래를 얘기했다고 하는데요. 이 년 전만 해도 참가자 수가 오백 명이 되지 않았던 것과 비교하면 그 사이 엔에프티의 인기와 열기가 얼마만큼 커졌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예전에 제가 온더테이블에서 아주 짧게 엔에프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엔에프티는 블록체인 상에 저장하고 기록되는 디지털 파일이에요. 각 엔에프티마다 고유한 아이디 값을 갖고 있어서 상호 교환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특정 자산에 대한 소유권과 거래 내역을 증명하는 도구로 쓰일 수 있는 거죠. 어, 특정 자산이라고 하면 딱히 형태의 제한이 없다고 볼 수 있겠죠. 맞아요. 이 NFT 시장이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음반부터 갤러리의 미술 작품, 금이나 빌딩 등 실물로 존재하는 자산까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대체 불가능한 자산들이 엔에프티로 토큰화될 수 있다는 거죠. 즉, 엔에프티의 활용성은 무한한 바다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랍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들어서 엔에프티라는 단어를 정말 많이 들어본 것 같죠? 실제로 저명한 영어사전 출판사인 영국의 콜린스가 올해의 단어로 엔에프티를 선정을 했는데요. 이 단어 사용량이 이천이십일 년에 들어서 무려 일만 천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해요. 말도 안 되는 수치죠. 정말 뜨거워질 대로 뜨거워진 이 NFT 시장의 열기를 견인한 큰 축 중에 하나는 바로 앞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아주 큰 부를 쌓았던 이른바 크립토 고래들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초 암호화폐 시장이 강세를 보이면서 한층 더 부유해진 크립토 고래들에게 이 엔에프티는 부의 상징을 나타내는 사회적 화폐임과 동시에 수익성이 아주 높은 투자 자산이 됐는데요. 실제로 대부분 수억 원의 가격으로 거래가 된 엔에프티는 크립토 고래들의 소유였어요. 하지만 이런 갑부들의 억소리 나는 NFT 구매가 아니더라도 우리는 이 신기술이 가져올 사회의 장기적인 변화에 주목해서 투자의 기회를 잡아야만 해요. 무한도전 밈이나 로고와 같은 디지털 창작물에 역사상 처음으로 가치가 부여가 되는가 하면 게임과 같은 가상세계에서의 자산이 현실 세계에서 통용될 일도 멀지 않았죠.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볼게요. 무한 복제, 공유가 가능한 이 디지털 세상에서 엔에프티라는 이 기술은 말 그대로 엄청난 혁신이나 다름이 없는데, 엔에프티로 원본이 인증이 되는 한 창작자들은 자신들의 작품이 인터넷에 무단 유포가 될 걱정 없이 수익의 흐름을 지킬 수 있다는 거죠.
또 가상세계와 현실세계가 연동이 되는 미래의 길목엔 엔에프티라는 연결고리가 필수적으로 자리를 할 텐데요. 가상자산 운용사 그레이스케일은 앞으로 메타버스와 엔에프티가 맞물리며 일조 달러 규모의 시장을 창출할 것이라는 전망을 했어요. 왜냐하면 엔에프티는 메타버스에 있어서 중요한 경제적 기반이자 수익 모델이기 때문이에요. 게임 내 아이템이나 디지털 부동산과 같은 가상세계의 자산조차 토큰이나 코인으로 자유롭게 전환될 수 있도록 해주는 블록체인상의 열쇠가 바로 이 엔에프티이기 때문이죠. 특히 공간이라고 하는 개념을 주축으로 하는 디지털 부동산은 엔에프티와 메타버스의 발전에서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분야인데요. 대표적인 디지털 부동산 앱인 디센트럴랜드를 보면 구매자는 소유한 땅 위에 건물 올리고 광고도 걸고 뭐 행사도 하고 또 이 땅을 다른 사용자들이랑 거래를 하면서 이익을 낼 수가 있는데 현실 세계의 부동산 거래와 별반 다를 바가 없어 보이죠. 그런데 어떤 의미에서 본다면 이 디지털 부동산이 더 나을 수도 있어요. 현재 초당 광고비 단가가 가장 비싸다면 뉴욕의 타임스퀘어 정도가 되려나요? 광고주들이 비싼 돈을 기꺼이 지불을 하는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곳에 실제로 가서 그 광고를 직접 볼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만약 자랑스러운 한국의 비티에스가 가상의 특정한 공간에서 공연을 한다면요. 십억 명 이상도 관람이 가능할 거예요. 비록 가상의 공간이지만 실제 광고 효과는 타임스퀘어를 능가할 수도 있다는 말이죠. 이처럼 가시적이고 직관적인 NFT 덕에 블록체인을 둘러싼 진입장벽 자체는 많이 낮아지기는 했는데요. 엔에프티를 기반으로 하는 다양한 상품과 서비스가 상용화되기 위해선 아직 남아있는 과제가 많아요. 탈중앙화를 추구하는 엔에프티라고는 하지만 거래소라는 건 대부분 상업화된 중앙 서버에 저장이 되어 있어요. 상상하기는 싫지만 이 서버를 운영하는 회사가 사라지거나 혹은 해킹을 당한다면요. 엔에프티의 고유의 아이디가 나타내는 각각의 내용물 자체가 삭제될 수도 있어요. 물론 대안으로 등장하는 것들도 생기고 있습니다. 또한 앞서 언급해드렸던 소수의 크립토 고래들이나 혹은 인플루언서들이 엔에프티를 대량으로 소유하면서 시세를 형성하는 패턴을 보이게 된다면 고질적인 작전 같은 것들이 생길 수 있어요. 무엇보다도 엔에프티의 법적 지위는 해결해야 할 가장 무거운 과제 중에 하나예요. 엔에프티가 단순히 고유한 특성을 인증하기 위해서 소수로 발행이 될 때면 몰라도 지불 또는 투자 목적으로 사용이 될 경우라면 현행법상 가상자산으로 분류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사회적으로 이를 명확히 구분하는 법적 개념 규정이 시급하다고 볼 수 있어요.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에 발맞춰 성장할 일만 남은 블록체인 기반의 생태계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정부의 지원이 시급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래도 세상은 변합니다. 자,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되셨기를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쉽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